영남 최대 규모, 실용적이고 가성비 좋은 농막과 체류형 쉼터, 현장 건축 전문 대경 컨테이너입니다. 네이비 컬러의 엠블럭 사이딩 외장재로 제작된 약 일곱 평 크기의 체류형 쉼터를 소개합니다. 심플해서 더 예쁜 실외등과 방화문이 전면에 설치되어 있습니다. 방화문은 자작나무가 덧대어져 고급스럽고 단열, 방습, 방음 효과가 있어 만족도가 높습니다. 실내에는 밝은 색은 벽지와 천연 편백나무 원목으로 인테리어해서 따뜻하고 아늑한 분위기를 느낄 수 있습니다. 특히 벽지는 완전한 화이트가 아닌 미세하게 색이 있는 잔잔한 무늬가 있어서 쉼터 생활에 부담스럽지 않아요. 거실 겸 방으로 사용할 공간은 약 여섯 평 크기이고 천장은 일자형 평지붕보다 천고를 높인 박공지붕으로 제작해 더 넓어 보입니다. 후면부의 폭 일 미터 창과 전면부에는 폭 이 미터의 대창이 설치되었고 바깥쪽은 투명 유리, 안쪽은 반투명 유리를 사용해 프라이버시도 지키고 전망을 보기도 좋습니다. 힘들이지 않고 부드럽게 잘 열리는 창호라서 자주 열고 닫는데 불편함도 없어요. 방 한쪽에는 기역자형 싱크대가 설치될 예정인데요. 이렇게 상부장과 하부장을 모두 설치해 수납 공간을 넉넉하게 만들어서 편리합니다. 상판은 스테인레스가 기본이지만 인조대리석과 인덕션을 설치할 수도 있습니다. 작은 창은 요리할 때 환기하기 좋아요. 바닥에는 효율 좋은 난방장치가 설치되어 한겨울에도 따뜻한 실내 생활이 가능합니다. 욕실은 삼 미터로 길게 설계되어 넓습니다. 바닥은 반짝이는 펄이 들어간 타일을 사용했고 벽은 마블링 패턴으로 고급스럽습니다. 욕실이 큰 만큼 환기창을 양쪽으로 설치했고 이중창에 방충망까지 있어서 벌레 걱정 없고 단열에도 도움이 됩니다. 거울과 양변기, 코너 선반, 비누 받침대, 컵 받침대, 휴지걸이, 수건걸이 외에 세면대에는 회전형 수전을 설치해 편리하고 핸드샤워기가 연결되어 있어서 샤워도 가능합니다. 욕실 끝에는 오십 리터 온수기가 설치되어 넉넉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저희 대경 컨테이너는 한겨울과 한여름에도 생활에 불편함이 없도록 스티로폼 온판을 사용해 삼중으로 겹겹이 채우고 우레탄 폼도 사용해 빈틈없는 단열을 합니다. 벽과 지붕은 보통 백팔십 티에서 이백이십 티까지 제작하고 바닥은 코팅합판과 열반사 단열재를 포함한 삼중 난방 시스템을 사용해 어느 회사보다 꼼꼼하고 튼튼한 쉼터를 제작합니다. 정화조 설계, 설치, 서류까지 한 번에 해결 가능하고 운송과 설치비까지 저렴한 대경 컨테이너에서 거품없는 견적을 받아보세요. 대경 컨테이너는 특별합니다. 만평 규모의 공장에서 생산부터 설치까지 원스톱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저가, 중고, 덤핑 자재 쓰지 않습니다. 인증받은 자재로 정직하게 만들어 고객님의 건강까지 생각합니다. 정화조, 운송료 등 옵션으로 마진 남기지 않습니다. 보이지 않는 바닥 아연각관까지 두껍고 튼튼하게 만듭니다. 믿고 맡겨주시면 좋은 상품으로 보답하겠습니다. 대경 컨테이너에 더 많은 농막과 체류형 쉼터가 궁금하신가요? 대경 컨테이너 유튜브로 놀러오세요.